감사로 시작하는 삼백육십오 일 일월 이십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 내용은요, 감사의 사 단계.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십 절, 이름으로 야훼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감사를 만나면 경영이 즐겁다라는 책에는 감사의 사 단계가 나옵니다. 일 단계, 의식하지 않고 불평하는 단계. 이 단계, 의식하면서도 불평하는 단계. 삼 단계, 의식하면서 감사하는 단계. 사 단계, 의식하지 않고 감사하는 단계입니다. 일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불평부터 합니다. 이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불평을 끊어내려고 생각은 하지만 불평하는 습관에 알면서도 사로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삼 단계의 사람들은 감사하려고 노력을 해야 감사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마지막 사 단계의 사람들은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생활화된 감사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이들은 무슨 일을 당하건 감사할 이유를 찾아내어 감사하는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것을 보려는 사람들이고 그런 긍정의 습관이 몸에 밴 사람들입니다. 지금 당신은 감사의 사 단계 중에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부정적인 것을 먼저 발견하십니까? 습관적으로 불평하십니까? 아니면 범사에 감사의 말을 하고 있습니까? 감사의 말, 감사의 생각, 감사의 행동을 습관화하고 영혼 깊이 각인시키십시오. 감사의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모든 약속에 대한 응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수천 가지 약속이 있는데요. 이 모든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예수님은 그의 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 모든 약속이 주는 혜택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뻐하며 감사하라. 시편 백 편 사 절 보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이 계신 성소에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그 문을 어떻게 들어갑니까? 감사함으로. 예배의 문을 통과하려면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나아감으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약속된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신 사랑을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감사가 형식적 감사를 넘어 살아있는 마음의 감사가 되도록 성령님 이 시간 은혜를 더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감사함으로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약속된 언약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으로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건식들 인생의 문제 곳곳에 예수의 피를 뿌립니다. 모두 막히고 닫히며 묶여있는 것들이 자유케 되는 생명의 역사를 부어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능력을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주시는 기쁨과 희락과 평강이 우리 안에 생수의 강물처럼 흘러넘쳐날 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어둠은 떠나갈 지어다. 떠나갈 지어다. 예수의 피로 병마는 떠나갈 지어다. 암병은 떠나갈 지어다. 뇌경색은 떠나갈 지어다. 심장병은 떠나갈 지어다. 모든 속병은 떠나갈 지어다. 예수의 피로 모든 근육통, 신경통, 관절염을 치료받을 지어다. 정신 건강의 축복이 임할 지어다. 불면증은 사라질 지어다. 예수의 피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의 피로 가족구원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자녀 진로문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재정의 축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결혼의 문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대문을 열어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자손의 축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직장의 은혜를 주시고 사업장의 문을 활짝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장막의 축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이른비 늦은비 성령의 은혜를 비같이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감사와 찬미의 시간을 통해서 응답받고 감사함으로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승리하는 가정, 승리하는 직장, 승리하는 사업장, 승리하는 인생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 시간 감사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힘입어 승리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강동성전 일일이 운동 구호 제창하면서 마칩니다. 나 한 사람이 일 년에 한 명 이상 반드시 전도한다. 할렐루야.